오늘은 C샵의 추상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본 강의는 성안북스에서 출판한 문기준 저자님의 책 C샵 스타터의 내용과 예제를 사용하여 강의합니다.
추상이란 부모 클래스로부터 동일한 함수를 물려받되 자식 클래스의 필요에 따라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는 다형성 외의 방법입니다. 이때 부모 클래스의 함수는 추상으로 선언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추상이 상속과 다른 점은 추상으로 선언한 함수는 반드시 자식 클래스에서 함수를 따로 정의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해당 자식 클래스는 반드시 override 키워드로 선언해 줘야 하고, 추상으로 선언한 함수를 가지려면 해당 함수를 포함하는 클래스 역시 추상으로 선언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 예제 코드를 보면 아무 연산도 하지 않는 부모 클래스가 왜 필요한지 궁금하실 텐데, 추상 클래스가 존재하는 이유는 강제성을 부여하기 위함입니다. 상속과 추상 클래스를 사용하면 코딩하는 데 있어 일정한 양식을 제시하여 코드 작성의 틀을 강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상 클래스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추상 클래스는 static이나 버추얼 키워드를 사용할 수 없고 자기 자신의 instance를 생성할 수 없습니다. 또한 추상 method는 접근 제한자를 프라이빗으로 선언할 수 없으며 개별 연산을 수행할 수 없지만 추상이 아닌 method를 가질 수는 있습니다. C샵의 추상 클래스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세미콜론 잊지 마세요.